네, 안녕하세요. 카플랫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현대자동차 차종별 납기 일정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슈사항 정리하여 드리겠습니다. 쏘나타와 그랜저의 생산 공장인 아산공장 라인 합리화 공사로 인하여 출고 지연 예상됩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십이 년 이월 육일까지 예정되어 있으며 아이오닉 식스가 아산에서 생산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반도체 부족과 원자재값 상승 및 수급 부족 현상으로 인하여 변속기, 엔진, 카메라, 반자율 주행 기능 등 다양한 영역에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출고 지연 문제도 함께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기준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삼일 생산 요청 시 예상 납기일 기준으로 작성이 되었으며 차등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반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아반떼 하이브리드 육 개월, 사유는 에이씨유비 전방 카메라 공급 부족과 N라인 칠 단 디씨티 반도체 공급 부족이 있습니다. 에이씨유의 경우 에어백 컨트롤 유닛입니다. 아반떼 N 사 개월, 세타투 이씨유, 이씨유는 엔진 컨트롤 유닛입니다. 부족과 팔 단 디씨티, N 전용 타이어 공급 부족. 벨로스터 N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개월. 쏘나타와 그랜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 N라인 포함 구 주, 쏘나타 하이브리드 삼 개월, 그랜저 이 점 오 가솔린 사에서 오 개월, 삼 점 삼 가솔린 엘피아이 구 주에서 십 주, 그랜저 하이브리드 육에서 칠 개월까지 소요됩니다. 네, 제네시스 세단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 칠십 팔 주에서 구 주, G 팔십 십 주에서 십일 주, G 구십 현재 신형 G 구십 사전 계약 중입니다. 사유는 G 칠십, G 팔십 현재 디젤 모델은 단산되었습니다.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요청분까지만 차량 생산 일정이 잡힐 것으로 보여집니다.
G 칠십 현재 마칼로 그레이 색상 외장 칼라 품질 확보 중으로 이 색상을 선택하신 고객분들은 조금 더 지연되실 수 있습니다. 네, 영업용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라이즈 택시 사 개월, 그랜저 아이지 택시 구 주. 알브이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퍼 사 개월, 터보 엔진 부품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지연되고 있습니다. 네, 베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톤과 투톤에 따라서 납기일이 달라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추가적으로, 어, 발주가 들어가셨던 월에 따라서도 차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사유는 스마트키 반도체 공급 부족이 가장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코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나 일반 모델은 오 개월, N라인 포함이고요. 코나 N 같은 경우에는 이 개월, 코나 하이브리드 칠 개월 소요됩니다. 네, 사유는 일 점 육 터보 칠 단 디씨티 반도체 공급 부족, 이 점 영 누 엔진 반도체 자재 공급 부족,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방 카메라 반도체 제약으로 인해서 늦어지고 있습니다. 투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싼의 경우 별도로, 어, 협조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사유는 smart power tailgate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요 옵션을 넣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조금 더 대기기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이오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오닉 십이 개월 이상 소요됩니다. 사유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반도체 수급 부족이고요. 후석 승객 알림 반도체 자재 공급 부족, 컴프레셔 냉매 압축기 구동 반도체 부족, 사륜 구동 모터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상당 부분 지연되고 있습니다. 네, 싼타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가솔린 모델 이 점 오 개월, 디젤 모델 삼 점 오 개월, 싼타페 하이브리드 팔 개월 소요됩니다. 네, 사유는요, 세타쓰리, 어, 디젤 엔진 이씨유 소자 부족으로 인해서고요. 썬루프 선택 시에 추가 납기 지연 발생이 가능합니다. 썬루프 추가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어, 다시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팰리세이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 모델 사 주에서 오 주 정도 소요되시고요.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구 주에서 십 주 소요됩니다. 넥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주에서 사 주 소요됩니다. 프리미엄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일 주만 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알브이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브이 육십 십이 개월 이상, 지브이 칠십의 경우에는 시월 이전과 시월 이후에 따라서 개월수의 차등이 심합니다. 그래서 표를 참고 부탁드리고요. 네, 디젤 모델 오 개월, 삼 점 오 터보 모델 삼에서 사 개월, 이 점 오 터보 모델 칠 개월 이상 소요됩니다. 지브이 팔십 마찬가지로 시월 이전과 이후가 차등을 보이고 있고요. 표 참고 부탁드립니다. 구 개월 이상 디젤 모델이고요. 삼 점 오 터보 구 개월 이상, 이 점 오 터보 십일 개월 소요되고 있습니다. 소형 상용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스타리아, 이제 라운지 투어러 디젤 모델은 사 개월, 엘피아이는 삼 개월, 카고 삼 인승 디젤 모델 오 개월, 엘피아이 사 개월, 카고 오 인승 디젤 모델 육에서 칠 개월, 엘피아이 모델 오 개월 소요되고 있습니다. 네, 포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캡 오 개월, 일반 슈퍼캡 팔 개월. 네, 사유는 디씨유 반도체 공급 부족 때문입니다. 네, 현대 납기 일정을 잘 살펴보셨는지요? 뭐 저희 카플랫폼은 매주 매달 다양한 브랜드의 자동차 정보 제공을 약속드립니다. 자동차 정보든지 저희 카플랫폼 홈페이지, 전화, 카카오톡을 통해서 문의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